환영합니다, 여러분. Wheels Vibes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이천이십육 르노 QM6, 바로 그 신형 모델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국내 중형 SUV 시장에서 오랫동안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큐엠식스는 실용성과 편안한 주행 감각, 그리고 가성비 측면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왔죠. 그런 큐엠식스가 이천이십육 년형으로 새롭게 등장하면서 어떤 변화가 있을지, 어떤 부분이 업그레이드 되었는지, 그리고 이 차량이 시장에서 어떤 경쟁력을 발휘할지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 이야기부터 시작해야겠죠. 이번 이천이십육 큐엠식스는 기존의 부드럽고 절제된 라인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보다 선명하고 강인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새로운 엘이디 시그니처 라이트는 전면부 인상을 더욱 세련되게 만들어주고 rear tail lamp 역시 보다 입체적이고 고급스러운 형태로 재구성되어 전체적으로 한층 완성도 높은 SUV 이미지가 강화되었습니다. 전면 그릴은 기존 대비 더 넓어지고 디테일이 촘촘해지면서 르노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강하게 드러냅니다. 단순히 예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시각적으로 차량의 존재감을 확실히 전달하는 모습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변화가 더 뚜렷하게 느껴지는데요. 르노는 이번 큐엠식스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를 적용해 사용자 중심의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구현했습니다. 소재 품질도 크게 향상되어 무광 우드 패널, 소프트 터치 재질, 새로운 컬러 조합 등으로 보다 고급스럽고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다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넓은 이열 공간과 편안한 시트 구조는 기존 큐엠식스의 장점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세부적인 편의 기능이 추가되어 실제 가족 단위 사용자들에게 더욱 만족스러운 환경을 제공합니다. 주행 감각에서도 분명한 변화가 있습니다. 정숙성과 부드러운 승차감은 큐엠식스의 대표적인 장점이었는데 이천이십육 년형 큐엠식스는 엔브이에이치 기술이 더 강화되면서 실내 소음이 한층 줄어들었고 서스펜션 구조도 미세하게 조정돼 도심은 물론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엔진 라인업은 친환경 트렌드를 반영해 효율성과 배출가스 개선에 집중했으며 변속기의 반응성도 이전보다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다듬어졌습니다. 실제 운전자가 체감할 수 있는 변화에 집중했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안전 사양 또한 대폭 확대되었습니다.
최신 에이디에스 시스템이 적용돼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경고, 긴급 제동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기능이 기본 또는 선택으로 제공되며 차급 대비 상당히 풍부한 구성을 보여줍니다. 특히 이번 큐엠식스는 주차 보조 기능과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시스템이 강화되어 복잡한 도심 환경에서도 운전자가 느끼는 부담을 확실히 덜어줍니다. 이천이십육 르노 큐엠식스는 단순히 외형을 바꾸는 부분적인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상품성 전반을 재정비하며 브랜드가 추구하는 방향성을 반영한 진정한 업그레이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편의성, 안전, 승차감까지 균형 있게 개선되며 경쟁이 치열한 중형 SUV 시장에서 다시 한번 존재감을 드러낼 준비를 마쳤습니다. 만약 편안한 승차감, 정숙한 실내, 그리고 실용성 높은 구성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큐엠식스는 충분히 고려할 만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Wheels Vibes 채널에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의견이 다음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흥미롭고 깊이 있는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